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풍성한 음식을 나누는 설명절. 국제 위러브유 운동 본부는 외롭고 쓸쓸하게 명절을 보내는 우리의 이웃들과 고향에 가지 못하는 외국인 근로자, 그리고 다문화 가정에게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설 명절을 며칠 앞둔 1월 20일. 푸짐한 명절 음식이 전달된 첫 번째 집은 지난 11월 어머니 사랑의 김장 나누기를 통해 인연을 맺게 된 수빈이네입니다. 고향이 베트남인 수빈이 엄마는 언어와 문화 적응이 어려워 향수병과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회장님 오시고선에 저기 수찬이 엄마가 마음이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 뭐든지 하려고 열심히 하고, 예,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머니 도와줘서 <laughs> 너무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요. <laughs>
열심히 수찬이 엄마, 수찬이, 수빈이 열심히 데리고 잘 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방글라데시가 고향인 카절 씨가 회장님과 회원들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좀 해왔어. 이게 한국에서는 최고의 우정 음식이고 이거는 잡채.
네네. 와, 너무 고마워. 예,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잡채 알아요? 잡채.
네네네.
예.
방안 가득 명절 음식이 펼쳐지자 카절 씨 부부와 아이들이 신이 났습니다.
이만큼 가까이 있으니까 막 기분이 많이 너무 좋아요. <laughs> 진짜요.
너무 좋. 아빠 먼저 하나 먹어봐요.
예, 한 개, 한 개 잡수라.
네. 여기서 내야 돼요, 집에서.
예, 예,
한국에 귀화한 지는 올해로 10년이 되었다는 카절 씨.
한 달에 몇 번 가요?
허리 디스크로 고생을 하고 있지만 카절 씨는 한 집안의 가정으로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스비가? 아, 여기가 10만 원 넘어 나왔다고요? 외국에 와서 고생 많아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고생 많은데 이제 힘내요.
네네. 아, 네네네.
힘내요. 또 우리 같은 우리는 한국에는 또 따뜻한 사람도 많고 또 방글라데시도 많지만 그러니까 또 어려울 때는 이렇게 어려운 얘기도 함께 나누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예, 씩씩하게 살아요.
네네네. 네.
예?
네. 예, 제가 또 WeLoveU Foundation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좋아요. 예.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서 명절 음식을 전해주고 싶은 사랑의 행보는 늦은 밤까지 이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할아버지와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는 효진이는 근육이 점점 굳어가는 희귀병을 앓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가족의 정이 더욱 그리운 효진이, 지연이 남매에게도 어머니의 사랑이 가득 담긴 명절 음식이 전해졌습니다.
저기 구정 음식 저 잘 세시라고 음식 좀 만들어서
아유, 세상에도 이거 웬일이
손주들하고 할아버지하고 푸짐하게 드시라고.
세상에 너무 고맙습니다.
잡채도 아주 맛있게 무쳤어요.
아침에 글쎄 말씀입니다. 이렇게 아유, 이것도 허시느냐고 얼마나 애쓰셨어요.
네, 아이고 이뻐라. 이쁘게 생겼어요.
효진이하고.
네. 좋아하는 만두. 만두 좋아해? 만두하고 만두국 끓여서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우리 맛있게 호진이하고 지연이 예.
정말 고맙고
하고 맛있게 먹어. 그리고 사랑 많은 할머니가 저렇게 좋으시고 호진이.
누군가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이들.
힘내요. 네, 예.
감사합니다.
웃고 살아 이렇게. 아, 나는 그래도 우리 사랑하는 나를 이렇게 사랑해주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고 지연이가 있고 그래?
못 나가.
인물도 너무 잘생기고.
무엇보다 힘들지만 용기를 잃지 않는 효진이에게 회장님의 따뜻한 위로가 더해집니다.
공부는 잘했지? 오, 공부 잘하게 생겼네. 그럭저럭. <laughs> 힘내요. 예?
올해 설은 이제 어떻게 보내실 것 같으세요?
아유, 너무 좋아서 이게 너무 잘 지내겠어. 이렇게 해주셔서 세상에 이렇게 해주시는 회장님이 어디 있으셔 진짜. 아유, 꿈에도 마음에도 생각도 못했어요 정말.
회장님 정말 고맙습니다.
비록 피를 나눈 가족은 아니지만 따뜻한 어머니의 사랑을 주고받았던 행복한 시간. 어머니의 정성과 사랑이 담긴 음식으로 위로를 받은 우리의 이웃들이 마음 따뜻한 명절을 보내길 소망합니다.